동해 앞바다, 이곳에서 매주 물고기들과 치열한 해전을 펼치고 있다는 한 남자가 있다는 제보. 그런 말할 것 같으면
바다를 완전 뻔히 꿰뚫어 본다니까요. 완전 어신입니다.
최고의 낚시꾼이자
저기에 물고기가 있어요?
그물 하나로 바다를 평정했습니다.
그물 하나로 바다를 평정한
투망의 넘버원입니다.
투망의 일인자, 그를 만나러 갑니다.
투망의 왕이에요.
아, 아, 예, 잠깐만요.
어이? 인사할 겨를도 없이 뭐가 그리 바쁘신가? 바다를 향해 살금살금 다가가더니 냅다 그물을 투척한다.
자, 바로
그물을 쳐서 고기를 잡는 투망을 하는 중인데
전 저기서 물고기를 본 적이 없어요.
저도.
정말 잡혔으려나 긴장되는 이 순간 조심조심 끌어올리자.